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 모처럼 만에 어, 갖는 휴일인데, 아, 또 좋은 분들하고 언양에 있는 자수정 동굴 어, 구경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 세상에 입구가 너무 멋진데요, 여러분. 어, 자, 언양 자수정 동굴 나라로 들어가는데요. 어, 아유 세상에 밖은 지금 너무너무 무더운 여름인데 여기는 이렇게 시원해요. 어머, 냉장고 안에, 마치 냉장고 안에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멋있죠, 여러분? 저랑 함께 아, 제가 좋은 구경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수정 동굴입니다. 언양 자수정 동굴. 어우, 너무 멋있는데. 그리고 동굴 이렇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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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머머머,
박쥐 동굴이라고 그러네요. 박쥐 동굴. 어, 오 세상에. 오 세상에. 어둡기도 하고 너무 멋지기도 하고 장관입니다. 아우 세상에. 좋은 곳을 소개해 준 이 두 분 너무 고, 고맙네요. 자, 여기는 어디로 내려가는 곳이에요? 아, 박쥐동굴이에요?
있는 거 합니다.
아, 멋있네.
아, 세상에.
지금 이 안에, 이 동굴 안에 박쥐가 다섯 마리가 지금 어, 살고 있대요. 근데 어디에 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잠자고 있다 그러니까 한번 잘 찾아보고 박쥐를 볼 수 있는 어떤 행운을 따르면 어, 한번 볼 수 있는 영광을 누리도록 어, 하겠죠. 그죠? 아, 아우, 정말 큰 동굴이에요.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냉장고 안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에요. 근데 조심해야 되겠어요. 약간 어두워서 어두워서 음, 미끄럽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자, 하트 모양이 여러분들 반겨주십니다. 네네. 아우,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우, 멋있어요. 완전 멋있어요. 뭐라고요? 아, 포토존이랍니다. 사진 한번 찍으라고? 아닙니다.
자, 동굴 안에서 사람들의 어떤 정성을 모아서 만든 공든탑입니다. 돌로 만든 어, 마음으로 어, 쌓아놓은 어, 탑, 돌탑입니다. 글쎄 산에도 있고 바다에도 있고, 바다에는 좀 잘 없는데 강에도 있고, 보통 보면 이렇게 탑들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뭔가를 기도를 하면서 또 원하는 걸 어, 바라는 걸 어, 하려는 어떤 마음들, 그 마음들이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래, 여름에 다 필요 없다. 겨울은 이어가지고 있습니까? 겨울에 꽃이 내가 알았다. 옷이 사진을 찍어줘야 되는데. 영상 이런 거 올려서 그래. 하고
정신병 하는 거야, 이거. <laughs>
내 그 따뜻한 데 있다. 어, 처음에 따뜻한 데 가가지고 한참 자고.
아, 찜질방.
아, 진짜 재밌다.
아우, 너무 시원해요. 아우, 세상에. 아우, 시원해, 시원해. 아우, 따뜻하고 좋아라. 자, 여기가, 아, 여기가 말했던 찜질방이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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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층, 이 층, 그,
아니야? 와우. 자, 자수정에서 좋은 기가 나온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자수정이 보라색인데. 어머나, 어머나. 우리가 보석 중에는 다이아몬드도 있고 여러 가지 있듯이 이렇게 다 자수정이 이렇게 생겼대요. 한번 봐보세요. 자, 자수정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자, 원석입니다. 원석. 원석이에요. 원석 구경 한번 해보시고, 아, 곁에 이, 없지만 좋은 길을 여러분들 한번 같이 저랑 함께 나눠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어, 바위에 있는 캐지 않는, 발굴하지 않은 어, 원석들이 아직 이렇게 동굴 안에 있습니다. 아, 보라색 보이시죠? 그죠? 자, 위에, 위에 한번 보시고. 요렇게 뭐 구슬이 서말이어도 깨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원석으로 있는 이 아름다운 것도 아름답겠지만, 어, 요걸 다시 보석화 시켜서, 어, 우리가 또 뭐 액세서리를 만든다든가, 요렇게 목걸이를 만든다든가, 요렇게 만들어지면 그게 또, 음, 만들어지면 또 그게 보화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아우, 너무 멋있어요. 예.
우와,
어, 구경하세요. 자, 자수정이에요. 자수정. 자수정. 요렇게, 어, 자수정이 있는, 음, 요렇게 있기도 하고, 아직까지 원석으로 이렇게 천정에, 어, 캐지 않은, 어, 자수정들이 더 많아요. 한번 구경해 보세요. 아, 멋져요. 너무 멋져요. 이렇게 참 자연이 위대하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이런 또 보석을 발굴하는 사람들도 대단하고, 이렇게, 어, 자수정을 또 캔 사람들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뒤에서 지금, 어, 천정에서 제 등 뒤로 물줄기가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그 느껴지는 그 뚝뚝 떨어지는 물줄기 한 바, 물줄기 한 방울이 정말로 시원함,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어?
오늘 정말
내가 공연하고도 그러면 그거 모기 모기 있거든.
뭐, 뭐,
모기를 만나.
아, 여기.
네. 뭐,
이게 뭐야,
이거 많이 낫겠다. 안 온다 오늘 걔 아닌가 아닌데.
이거 오늘 안 그래도
그것도 여기서 많이 나. 언제나
그래, 그거 같다.
외국도
응? 옳지. 또 앉아. 니 그래 앉는 거 좋아하잖아. 반짝반짝. 하나 엄마 봐봐.
내가 여기서 갖고 하나 먹어봐.
아유, 우리 오빠야들 고생 많이 하셨네.
여기 색깔을 입혔다. 내가 올 때는 하얀 옷 입었는데 이게 녹색 옷이 되지.
세상에 세상에. 힘들으셨겠어요. 이 동굴 속에서 이렇게 망치 들고 세상에. 받는 사람들은 보석이라고 좋았겠지만 오빠야들 너무 고생 많으셨네. 많이 고생하셨어요. 밥은 맛있게 드셨어요? 먹을 거라도 옛날에 들고 들어왔는지 모르겠다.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어, 세상에. 망치 가지고 그 이 요즘에는 워낙 기구들도 좋고 했지만 일일이 이 망치로 다 두드리고 깨고 이렇게 채집을 했지 않나 싶은데, 아이고야, 고생하셨어요. 오라버니들 화이팅. 이야, 세상에. 여기 이러다가 공사하다가 무너지면 어떡해. 아유, 세상에. 그, 그대로 땅속에 묻힌.
저 위에 오빠 완전 깔리겠다.
아유야, 저기에서 선두지 하면서 저렇게 막, 어머 세상에 고생하셨어요.
제일 높은 데.
세상에. 어휴, 세상에. 이 우리 여, 여인들의 아름다운 보석을 또 이렇게 반지하고 목걸이 이런 거 만든다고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셨네. 아이고야, 고생 많으셨어요. 어휴, 좀 무너지면 어떡하냐고. 아유, 그죠? 어.
머리를 시.
이것도 하나 사면 좋은데.
불알 잡아줘.
헐!
아우 추워. 잘 그렇게 이렇게
아유, 시원하다.
자, 동굴 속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어디라고? 언양자수정 동굴. 자, 배 이름이 뭐예요?
내 이름이
이거 배 이름 뭔데? 어.
제 이름.
보트. 죄송합니다. 보트랍니다. 보트. 비싼 돈 주고 보트를 타는데 왜 그래 보트 생각이 안 날까요? 아이고 여러분, 오늘 자 조, 자수정 동굴, 어, 동굴에서 찜질방에서 두 시간 자고 지금 마지막 코스로 보트를 타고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자수정 보트 타고 동굴 속을 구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출발. 와우. 와우. 와우.
아, 오빠가
자, 출발! 와, 새우 젓갈 좀 넣었으면 좋겠다, 이따가. 와, 보관하면 되겠네. 어, 멋져요, 멋져요.
<laughs> 오빠 있네. 또 오빠에 앉았네.
박. 아유, 오빠야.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저 위에, 위에, 저 위에.
자, 자 앞에 보면 자수정이 앞에 보면 자수정.
아, 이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수정.
자, 보라 색깔 보이죠? 예, 진짜 진짜 자수정입니다.
자수정 여기 있네.
예.
와우.
자, 옛날에 여기가 자수정 광산이었어, 광산. 예, 사람이 직접 한 거예요, 자수정이 되려고. 예. 자, 수심이 여기가 이 미터면 이 미터. 예, 보면 깊어요, 여기. 예.
딱이네.
자, 왼쪽 보면 돌, 돌탑 있어요. 돌, 왼쪽 일 층에 보면 돌탑.
저 위에.
예, 돌탑.
돌탑. 더 높여야 되겠다, 안 된다.
아이고야, 저기까지 올라간더라고.
자, 저 앞에 보면, 예, 자수정 또 여기 앞에. 저 앞에 보이죠, 자수정. 예, 자수정이에요.
보석들은 이렇게 다 숨겨져 있네.
많이 기다리고.
여러분, 동굴 안에서 음, 동굴 안 찜질방에서 한 1시간 넘게 자고 이제 밖을, 동굴 밖으로 나갑니다, 여러분. 아우, 이 시원한 공간에서 냉온 어, 경험을 다 하고 가네, 가네요. 어. 찜질방이 뜨뜻하게 좋아요. 잘 자고 갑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